바이크.
그
안녕하세요. 오늘은 애니멀 바이크를 라는 모드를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다음부터는 다른 게임도 할 건데요.
자, 처음부터 볼 거는 토끼입니다.
이것입니다.
얘는 점프를, 점프를 하기 좋습니다.
다 좀 그만 붙여라.
알겠어.
정냐님, 얘 이상해요.
자, 그 다음은 닭.
닭이다!
닭을 탈 수 있습니다. 닭.
다 그만 붙여, 이 자식아!
이 닭은 특수 능력이 있어요.
올. 아, 높이 올라가서 낙하 데미지 안 입는 거.
음. 타면
죄송합니다.
낙하대지비가 안 받아요.
잠시만요.
뭐야?
와우.
자, 그 다음은 소. 소는 일반처럼 그냥 달리는 거예요. 속도가 좀 빨라요. 그 다음 creeper.
뜨억.
<laughs>
Creeper가 왜 이렇게 생겼지?
Creeper는 elemental creeper입니다. Creeper는 그냥 달리는 거입니다.
라이선은 creeper다.
다른 종류도 있습니다. 일반 creeper, 빨간 creeper, 이렇게 종류가 있습니다. 이거는 공룡.
올.
공룡은 일반처럼 이렇게 가는 건데, 그리고 종류기, 종류가 있습니다.
좀 빨라? 점프도 돼?
얘는 익룡, 날 수가 있죠.
날아라! 날아라!
그리고 또, 어, 뭐야? 네가 왜 나왔어?
<laughs> 예?
저리가! 얘 있고, 얘 나왔고, 어, 얘!
음.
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있나?
얘 뭐야?
어, 얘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엔더 드래곤!
와우!
엔더 드래곤을 탔습니다. 뭐예요, 뭐예요? 목이 그리고 이렇게 옆으로 돌릴 때마다 목이 이렇게 됩니다.
<laughs> 뱀이다! 야, 앞을 봐봐, 앞에.
예, 예,
앞을, 앞으로 보여줘.
예, 예.
오!
용이 머리로 춤을 추군요. 자, 그러면 그 다음 거를 볼까요? 자, 엔더맨.
아이고, 저, 아이고, 엔더맨 아저씨 늙었어.
<laughs> 자, 자, 이걸, 이걸 점프하는 거를 누르면 순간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늙었어. 아니잖아.
순간이동해. 잘 봐. 쿨타임이 있습니다.
진짜.
자, 쿨타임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거를 볼까요? 그 다음 거는 히, 아, 그, 그, 아, 아이언 골렘.
아이언 골렘. 어이구, 시꺼머네.
얘 색깔이 있습니다. 일단 저는
일반 아이언 골렘색.
빨간색.
아이, 빨간색? 뭔가 타고 있는 이 느낌.
이게 좋아요. 그리고 그리고 또 점프를 누르면 Put your hands up을 합니다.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부정 hands up, 부정 hands up.
그리고 얘는 특수 능력이 뭐냐면, 나 이거 다 봤으니까 넣자. 어, 안 터지네. 이 특수 능력이 어디야? 어디? 아,
다시 해, 그냥.
특수 능력이 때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날릴 수 있습니다.
버디! 뒤졌구만.
자, 그러면 그 다음 거를 볼까요?
<laughs>
음, 어디까지 봤지?
아이언 골렘까지.
이거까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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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그렇게 넣지? 그냥 넣지.
아니. <laughs> 얘는 <laughs> 머리 있는데,
좀 잔인한 거 아니니?
근데 얘는
슬라임 아니야, 슬라임?
아니야.
아니.
얘는 이, 이 점프하는 걸로 누르면 사과, 사과를 떨어뜨려 줍니다.
올.
계속 누르면,
짱인데?
자, 사과를 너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 그만 붙이라 했다. 잠깐 고쳐지더니 갑자기 또 왜 이래.
강해. 어, 어, 갑자기, 잠깐만, 눈이 갑자기 빨개졌어. 착한 이였었는데, 나, 나, 어, 계속 날 따라. 잠깐만.
때린 것 같은데, 니가?
다시 집어넣어. 어, 어, 안 집어넣어! 빨리 집어넣어.
야, 다이아 칼로 때려 죽여. 아니, 갑자기 무서운.
미안하다.
왜 이러지?
미안해.